게임 배경음악으로 나올 것 같은 독특한 소리를 내는 이 악기, 아, 이 도대체 정체가 뭐죠? 영롱한 소리에 빨려 들어갈 것만 같네요. 이 신기한 악기를 연주한다는 오늘의 주인공. 금속줄을 대나무 채로 쳐서 연주하는 이 악기는 바로 양금입니다. 서양에서 건너온 현악기라 양금이라 부른다는데요.
저는 양금을 연주하고 있는 윤은화라고 합니다.
국내 최고의 양금 연주자 윤은화 씨를 만나봅니다. 양금 소리가 흘러나오는 한 연습실. 양금은 전통악기 중 가장 많은 현을 가진 악기로 맑은 금속성의 영롱한 소리를 가진 전통악기죠.
어, 양금은 음, 피아노의 전신이기도 한 악기이고 이 악기가 이제 발전해서 피아노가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철줄을 이렇게 스틱, 막대기로 때려서 내는 그런 타현 악기입니다.
양금 실력으로는 국내 일 인자라 불리는 그녀지만 처음부터 양금을 시작한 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악기를 접한 거는 아코디언이라는 악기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유치원에서 이제 아코디언을 해서 여섯 살 때는 이제 전국 대회에 나가서 이제 상도 받았어요. 제가 이 등을 했었거든요.
어린 시절 아코디언으로 처음 음악을 시작했던 은화 씨. 새끼손가락이 짧아 아코디언 연주가 어려워지자 타악기 중 건반악기와 비슷한 양금을 선택하게 됐다고 합니다. 전통 악기지만 다양한 장르를 접목한 새로운 음악에 도전하고 있다는 주인공.
저는 일단 되게 지루한 거를 되게 못 버텨요. 제가 자체가. 그래서 이제 뭐 멀쩡한 악기가 있으면 그냥 그대로 연주를 하면 되는데 굳이 내가 욕먹고 힘들면서 이제 이 악기를 개량하는 이유도 아마 그 성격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그녀는 더 많은 사람들이 양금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어린이용 양금 등 다양한 개량 양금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서울 서초구의 한 공연장. 퓨전 국악밴드에서 활동 중인 그녀가 공연장을 찾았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랜만에 오프라인 공연이라 무척이나 들뜬 모습.
음, 동양고주파라는 밴드를 하고 있고 그 동양고주파가 오늘 국악원에 공연이 있어 왔습니다.
저마다 개성이 넘치는 멤버들, 동양 고주파란 어떤 밴드인가요?
어, 연주 밴드고요. 저희는 뭔가 국악적인 색채도 있고 뭔가 progressive rock 아니면 포스트 락 같은 다양한 음악적 장르가 혼재된 그런 음악을 하는 팀입니다.
유일한 여자 멤버다 보니 밴드 멤버들의 메이크업도 모두 은화 씨가 담당하고 있죠.
우리가 방이 많이 떨어져 있을. 은하 씨는 여러모로 겉보기와 다르게 부드러운 사람이고요. <laughs> 네, 첫인상에 겁을 먹을 수 있지만 알고 보면 되게 따뜻한 사람이고요.
양금과 베이스, 퍼커션 등 서로 음악적 장르는 다르지만 팀워크만큼은 최고인 밴드 멤버들.
마음가짐은 일단 무대에서 좀 즐겁게 하자라는 생각이 있고, 음, 그때마다 좀 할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연주를 하자고 마음은 먹고 있습니다.
자, 재밌게 놀고
파이팅!
오늘도 무사히 화이팅!
옵시다. 화이팅! 왜 이렇게 기운이 없냐?
파이팅!
<laughs> 파이팅!
아, 나, 나 맨발로 가야 돼.
곧 공연이 시작될 시간, 하나둘 관객들이 찾아듭니다.
자, 그러면 무대에서 우리 동양고주파께서 준비가 끝나신 것 같으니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밴드 내에서 작곡도 담당하고 있는 은화 씨의 연주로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아름다운 양금 선율에 베이스와 퍼커션이 더해져 묘한 매력의 음악이 완성됩니다. 매 공연마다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그녀. 음악적 다양성을 보여준 멋진 공연에 박수가 쏟아집니다. 어떻게 공연은 만족스러우셨나요?
스킨로션도 안 갖고 왔어. 아, 너무 신나게 연주했어요. <laughs> 오랜만에 이제 그 대면 공연을 해가지고 관객분들이 있으니까 너무 신났던 것 같아요.
최고의 자리에 오른 그녀도 꿈이 있다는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세계 무대에 가서도 저희만의 이제 양금을 어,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전 세계에 우리나라의 전통악기인 양금을 알리기 위해 오늘도 힘차게 양금을 연주하는 윤은화 씨. 그녀의 멋진 연주 세계 곳곳에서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